그리스도인에게 믿음의 대상을 먼저 생각한다면 믿음의 대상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또한 우리의 믿음의 근거는 바로 주님의 말씀입니다. 믿음은 단회적인 것이 아닙니다. 믿음은 매일의 삶 가운데 주님의 말씀을 보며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그 말씀대로 세상과 맞서 나가는 것입니다. 세상의 삶에, 세상의 가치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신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기를 다짐하는 삶. 이것이 바로 믿음의 삶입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주님의 말씀, 그리고 그 말씀대로 신실하게 이루어 주시는 전능하신 주님을 믿는 삶. 그것이 바로 믿음의 삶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주님의 말씀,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 바울의 삶을 보려고 합니다. 사도 바울, 그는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세계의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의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유대인들이 그를 따라다니며 이 복음을 방해하며 사도 바울이 거짓을 주장한다라고 말하며 사람들을 선동하며 사도 바울을 생명에 위협을 하는 자리까지 갔습니다. 어찌 보면 정말 도시락을 싸들고 자신의 동료, 동족인 유대인들이 이 사도 바울을 쫓아다니며 복음을 방해하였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얼마나 화날 수도 있고 힘든 일이겠습니까? 그러나 사도 바울은 자신의 입장에서, 자신의 모습에서 이들을 안타까워 했습니다. 왜요? 그들이 주님을 모르기 때문이죠.
자신에게 돌을 던지며 심지어 돌에 맞아 죽어가는 사도 바울의 모습. 그의 모습을 통해 믿음의 삶, 복음을 전하는 삶이 무엇인지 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 19절에 보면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내로 끌어내치니라. 복음을 훼방하는 것까지 있지만 나아가 이들은 마치 스데반처럼 사도 바울을 돌에 쳐 죽이게 됩니다. 그리고 그가 죽은 것을 확인하고 이 사도 바울의 시신을 성 밖으로 내치게 되죠. 사도 바울의 입장이라면 좋은 복음을 증거하는데 핍박받는 것도 한두 번이지 매번 따라다니며 말리며 사람들을 충동하며 거짓 증거하는 자라고 비방하였을 때 얼마나 안타깝고 속상하겠습니까? 심지어 죽음에 이르러 그의 시신까지 내쳐지는 상황이라면. 그러나 놀랍게도 사도 바울은 원망하지 않았다는 사실입니다. 제자들은 이 사도 바울이 돌에 맞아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를 찾아오게 됩니다. 오늘 말씀 20절입니다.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죽었다라는 사실을 듣고 제자들이 둘러섰습니다. 놀랍게도 복음을 증거하며 돌에 맞아 죽었던 바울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를 일으키십니다. 20절에 보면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 아무런 일이 없듯이 바울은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는 어떻게 하죠? 돌에 맞아 죽었던 그 장소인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가 복음을 전합니다. 저는 이러한 바울의 모습을 보며 복음의 가치, 예수님을 믿는 믿음의 가치가 무엇인가라고 한 주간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복음의 가치, 믿음은 무엇입니까?
바울과 같이 수많은 순교자들, 그리고 주님이 보내주신 수많은 전도자들을 통해 우리에게 복음이 증거되었습니다. 우리는 이 복음을 들었을 때 내 삶이 죄로 가득하며 비참한 삶임을 알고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며 주님을 위해 살기로 다짐했었던 그 날들 기억하시나요? 복음은 우리의 생명을 드릴 정도로 소중한 것이었습니다. 왜요? 단회적이고 일시적인 삶이 아니라 복음은 영원한 생명, 영생을 얻는 구원의 길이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저는 말씀을 들으며 사도 바울이 핍박의 장소에 아랑곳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살림을 받으며 그 성의 핍박의 장소에 복음을 전하러 간 그의 모습, 주님을 알지 못했다는 사실을 주님을 알았을 때, 주님을 아는 것, 주님을 믿는 것이 얼마나 소중함을 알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다시 일어나 그 핍박의 장소로 뛰쳐 올라갔다는 사실입니다. 복음의 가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가치, 우리에겐 정말 주님이 가치 있는 분이신가? 다시 한번 깊이 돌아보는 이 말씀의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그 성에 들어가 복음을 증거하고 이틀 후에 20절 하반절에 보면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게 됩니다. 성으로 들어가 복음을 증거하고 이에 멈추지 않고 다시 다른 장소인 더베로 가서 복음을 증거합니다. 놀랍게도 이 복음 앞에 수많은 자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됩니다. 21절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할렐루야. 복음 앞에 수많은 자들이 주님의 제자로 돌아왔다는 사실이죠. 복음이 얼마나 소중하며 얼마나 많은 사람을 살리는 고귀한 것임을 아는 사도 바울, 죽음 앞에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어나 복음을 증거하는 사도 바울의 열심.
그 열심이 우리에게 있나요? 저는 언젠가 설교하는 가운데 저 자신을 돌아보며 모든 교사 앞에, 교사 아마 강습회 때 그런 말씀을 드렸던 기억이 납니다. 정말 주님 앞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부족함, 나약함을 알고 있습니다. 최고의 것을 드리려고 최고의 것을 다 드릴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적어도 최선을 다하는 자리가 됩시다라고 권면했던 기억이 납니다. 주님 앞에 다시 최선을 회복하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곳에가 놀랍게 복음을 핍박 가운데도 굴하지 않고 복음을 증거하는 가운데 다시 한번 수많은 자들이 주님의 제자로 돌아오매 얼마나 기뻐하며 감사하였습니까? 사도 바울은 또한 이 자리에 멈추는 게 아니라 이제 자신이 복음의 씨앗을 전한 곳을 되돌아보며 그곳을 방문하고 있습니다. 21절 하반절에 보면 복음으로 그 성에서 복음을 그 성에 더베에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음의 씨앗을 뿌리고 복음을 전파하는 그 자리로 끝난 것뿐만 아니라 사도 바울은 다시 복음의 씨앗이 어떻게 열매를 맺었는지 복음을 전한 장소로 찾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정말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지 돌아본다는 것이죠. 우리는 복음 전파에 대한 이러한 바울의 모습을 통해 그가 얼마나 복음을 전한 성도들에게 세심한 애정과 배려를 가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이죠. 단순히 복음을 전하고 끝인 것이 아니라 자신이 복음을 전했다면, 이를 통해 주님께서 그로 주님께 돌아오게 하였다면 그들의 영혼을 책임지며 돌본 사도 바울의 모습을 통해 복음 전파에 우리는 전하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전하는 자의 영혼을 끝까지 책임지는 이러한 성도의 귀한 애정과 섬김이 있는 자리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복음을 증거하며 다시 자신이 전한 자리를 돌아보며 성도들에게, 성도들 앞에 이렇게 신앙 고백합니다. 22절 말씀입니다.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을 수 있기 때문이라. 이는 믿음의 삶과 세상의 삶이 정반대이기 때문이죠. 세상은 끊임없이 믿음의 삶을 시험하며 훼방하며 나아가 핍박하게 됩니다. 그만큼 믿음에 머물러 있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나아가 믿음에 머물러 있기 위해 세상의 많은 환난과 핍박은 자연스럽다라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는 언제든지 내 마음에 편한 대로 신앙을 포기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마치 선택하고 말고의 자리인 듯 취미 생활인 듯 동호회처럼 교회에 예배하는 모습, 이것은 지나친 비약일까요? 환난과 핍박이 있다라는 것, 그것은 바로 믿음 안에 머물러 있는 우리의 모습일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지금의 환난이 정말로 믿음에 머물러 있기 때문인가? 아니면 우리 자신의 죄 때문인가? 라는 사실입니다. 복음 전파, 믿음을 지키기 위해 최선 다하는 가운데 환난이 있다면 그 환난과 어려움은 환난이 아니라 오히려 주를 향한, 주님을 위한 연단의 자리가 될 것이고, 그 연단은 오히려 주님 안에 복으로 바뀌어질 줄 저는 확신합니다. 코로나19 시대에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이 있다. 저는 정말로 지금이 환난의 시대인가요? 우리의 생명을 위협할 정도로, 아니 우리의 신앙을 버릴 정도로의 환난인가요? 믿음에 머물러 있다라는 것. 너무 편한 자리에 있어서 환난이 아닌 작은 것조차 해도 믿음에 머물러 있지 않고 뒤로 도망가 버리고 있지 않은가. 사도 바울의 권면처럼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였다. 제자들의 마음을 튼튼히 담대하게 하였다. 믿음은 그만큼의 가치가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양심을 넘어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참으로 그러한 환난과 신앙, 그것이 주님을 인한 환난과 신앙이라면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합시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입니다. 세상에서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셨습니다. 우리 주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러한 박해와 십자가의 죽음까지 나가시면서 결국 십자가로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십자가로 세상을 이기신 주님은 사도 바울의 선교 여행 중에 생명의 위협, 죽음 앞에서도 그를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일으켜 세우시며 많은 자들에게 복음, 생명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수많은 자들로 열매를 맺게 하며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함에 많은 자들이 제자로 세워졌다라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 그분의 말씀이 내 삶의 방향과 구원의 길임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도 믿음의 선한 싸움을 살고 계신 그리스도인 형제 자매 여러분, 끝까지 믿음 안에 굳게 머물러 있으십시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우리 안에 함께 하시며 이끌어 주신 하나님, 우리를 부르신 이가 하나님이시며 우리의 세세한 기도와 눈물도 보시고 응답하신 이도 하나님이시죠.
그 은혜를 맛보아 하신 여러분, 주님과 함께함이 얼마나 큰 기쁨임을 알고 맛보아 하신 여러분, 맛보아 아신 저와 우리 모든 여러분, 주님과 함께하는 것만으로 우리는 이미 믿음 안에 머물러 있는 것입니다. 이제 주님과 함께 주신 사명을 가지고 믿음 안에 더 많은 자들에게 이 복음을 증거합시다. 주님을 만난 기쁨, 주님과 동행하는 기쁨, 그 기쁨이 다시 한번 우리 안에 주님을 만난 그 가치가 얼마나 소중한지, 주님과 함께하는 그 자체만으로 얼마나 기쁜 감사인지 은혜인지, 그 기쁨과 은혜가 이번 한 주 동안 다시 한번 저와 우리 여러분 모든 안에 충만하셔서 믿음 안에 머무는 기쁨과 주님과 동행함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는 고백과 찬양이 가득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